첫 번째 곡으로 저희의 신곡 포즈를 들려드렸는데요. 포즈 어떤 곡이잖아요, 씨아 네, 저희 이번 디지털 싱글 포즈는요. 마음에 드는 상대를 카메라의 유에서 저희의 매력을 당당하게 어필하는 그런 여름 썸머송입니다. 아, 와, 지금 아. 당장 플레이리스트 저장. 저하세요. <laughs> 저장하자. 저장. 저장. 그리고 또 저희가 아까 7시 공연을 한번 하고 지금 두 번째 타임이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혹시 아까도 오셨던 분들 계실까요? 네. 고마워요 <laughs> 아, 더운데 이렇게 근데 해. 확실히 아까보다 조금 해가 떨어져가지고 조금 덜 더운 것 <laughs> 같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시원해졌어요 맞아요. 무대하는 근데, 네. 무대하는데 바람이 불어가지고 맞아, 시원... 시원했어요 맞아. 아까 너무 더워서 머리를 묶고 왔어요 기뻐요 <laughs> <laughs> 잘했어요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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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1부 때와 마찬가지로 지금 여기 보이시는 링크 보이시나요 여러분? 네 <laughs> 여기로 오늘 찍어준 영상을 보내주시면 저희 포즈 라이브 클립이 만들어질 예정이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예쁜 영상 많이 많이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들 참여해주실 거죠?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또 이제 두 번째 곡을 들려드려야 되는데. 어, 맞아요. 두 번째 곡은 어떤 거 준비했죠? 두 번째 곡은요, 저희 저번 앨범의 타이틀인 Honeywell Spice를 준비했습니다. 우와. 이제 불금이니까 같이 핫해져 보자고요. 좋아요 <laughs> 뭐라고요? 아, 운 것보다 좀좀 시원해지자. <웃음> 그러자. 이열, <laughs> 치열 <그러자. 웃음> 오케이, 오케이. 지금 저기 뒤에 보면 저기 노래방에서 신나게 노고 계신 분들이 있는데 더 신나게 노실 수 있죠? <웃음> <웃음> 그러면 저희 두 번째가 Honey a n Spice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好呀。来吗、嗯？来，辛苦了。 <laughs> 사랑해 나도 우리도 <laughs> 저, 저 건너편에서 조명이 너무 세서 우리 얼굴들이 안보여 <laughs> 그러니까 그래도 귀여워 그래도 귀요 저녁은 먹고 왔어요? 네 <laughs> 아니라고요? 아네우씨 <laughs> 먹고 오라 했는데 왜안 먹고 왔지? 여기 자리 지키느라 못 먹은 거예요? 네. 어 그럼 끝나고 맛있는 거 먹자. 맞아. 음, 또 저도 옛날에 여행으로 혼대를 많이 왔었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혹시나 해서 여쭤보고 싶은데요, 일본인の方이いらっしゃいますか? 네. すごい私たちが8月の7日にポーズっていう曲でカブバックしました夏のサマーソングなんですけど爽やかな曲で振り付けも可愛いのでぜひぜひミュージックビデオも見てみてください応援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お<ー>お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그리고 <laughs> 너무 그리고 아까 나. 초원이 거기서 얘기할래요? 예, yeah. <laughs> 여 얘기할까요? 초원이도 여기 홍대 많이 와서 버스킹 봤다 했잖아요. 맞아요. <laughs> 어, 맨날 제가 직접 보기만 했는데 이렇게 직접 와서 하니까 너무 행복한 거 있죠. <웃음> <웃음> 아 <laughs> 아 맞아. 신기해. <laughs> <맞아. 웃음> 저희만큼또 오늘 기억에 남는 추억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좋아요 좋아요 여러분들이 좋아해 주시면 저희가 다음 앨범에 또 어떻게 한번 버스킹을 해 볼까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다음 곡도 열심히 호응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다음 곡 어떤 네. 노래죠? 저희가 좀 스페셜하게 살제 아, 해도 좋고 밤이 돼서 밤에 어울리는 선곡을 한번 해봤어요 살짝 네. 쉬어가는 분위기일 수도 있지만 다 같이 즐기면서 불러주세요. 저희 수록곡 중에 바이 바이 러브라는 노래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바이 바이 러브 들려드릴게요, 여러분. 네. 들릴게요. 예! 진짜로. 오, 발안 <바람> 본다. <든다>. <laughs> <바람. 바람> <laughs> 이 밤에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와우. Wow. 아무렇지 않은 척 내겨 와서 무표정. 감정해도 지면 쓰지 마. 일방적 감정 속 진심은. 어떤 모습에 확신을 하고 덮을까? 음. 가 진짜 좋아하는 노래데 개인적으로 맞아요, 맞아요. 어떠셨나요? 괜찮았나요? 네 감사합니다 아니 그리고 여기 지금 분위기랑 이 비눗방울이 너무 잘 어울렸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리고 또 저희 무대할 때 계속 이렇게 함성 질러주셔서 저희도 너무 행복하게 노래를 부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다음 노래가 이제 남았는데 이게 마지막 곡이에요 벌요 <laughs> 이렇게 순식간에 가버린 거죠? 특히 이 부가 어, 맞아요. 벌써 세계가 끝났대요. 이게 맞아요? 미투시네요안 <laughs> 돼, 저도 안 갈래요. <laughs> 저희 가지 말까요? <laughs> 네. 그러면 저희가 가기 아쉬우니까 아직 저녁을 못 드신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메뉴 <laughs> 매주? 매주 추천을 해볼까요? 저매 추해볼까요? 저매추요 홍대 유명한 거뭐 있을까? 어? 어? 떡볶이? 에? 떡볶이 좋아. 떡볶이. <laughs> 떡볶이 최애시잖아요. 어, 떡볶이 최애 제일... 너무 소나잖아. 떡볶이, 너무, 너무... 떡볶이. 어, 저는 거. 개인적으로 제가 여기 진짜 좋아하는 딸기 케이크 집이 있거든요. 오. 여기 옆으로 가면 있거든요. 이름 알려 줘요. 피오니? 피오니? 어, 이제 그 가게 난리 난다. <laughs> 그 밥을 드셔보시고 디저트로 꼭 하나 드셔보시길 <laughs> 바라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디저트 추천까지 좋아요 네. <laughs> 네. 아니 근데 여기 너무 그 고기 냄새가 <laughs> 너무 네, 좋에서나오 <laughs> 냄새가 너무 좋아요 어디서 <laughs> 나오는 주향기일까? 그럼 끝나고 같이 고기 먹으러 가야겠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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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웃음> 그러면 진짜 이제 마지막 곡을 들려 드려야 되는데 네, 마지막 곡은 어떤 곡이죠? 마지막 곡은 바로 저희 서밋들도 아주 좋아해 주시고 천천히 말해주세요 좋아해 <laughs> 아, 네. 주시는 비바 <laughs> <"리바체> 라는 노래입니다 <웃음> <웃음> 아니 아직 그 호응이 부족해서 저희가 다음 곡을 할 수가 없어요 <laughs> <laughs> 네, 소응하지마 다음 곡은 비바체라는 노래입니다 되게 많은 썸밋분들도 그렇고 이 비바체라는 곡을 되게 많이 사랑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이부에 진짜 마지막 곡으로 비바체를 골랐으니까 다같이 끝까지 즐겨주세요 여러분 네. 네. 그러면 비바체 준비하러 가볼까요? 네 비과체 준비하겠습니다. 같이 즐겨주세요. 라이스라이팅 라이팅. 저인어요 잠시만요. 천천히 요 마지막 고 마지막. 라이팅 비체 가겠습니다. 신곡 포즈 한번더 보여드릴까봐요 좋아요 좋아요 다음 좋아. 물한 잔만 먹고 시작해도 괜찮을까요? 좋습니다 <목소리> 하고싶은거 <싶어도 다> 하라고? <laughs> 그럼 집에 가지 않겠어 좋아 괜찮아 <목소리> 가전을 어, 포즈하고 네, 음악 중심 가자. <laughs> 네, 또 음악 중심 있으니까 여러분. 맞아요. 저희 봐주세요. 활동 도 많이 남았으니까 무대도 자주 챙겨봐주세요. 알겠죠? 네. 지금 포즈 플레이리스트 넣으셨죠? 네. 오케이 안 넣었다면 지금 또 듣고 넣으면 되겠다. 네, 지금 미미도한 번씩 보세요. 알겠죠? 알겠죠? 네. <laughs> <laughs> 그러면 저희가 준비하는 동안 이제 포즈 그 플레이리스트 에 넣어주시고요. 오케이. <laughs> 이검으로만들어버릴고요 <laughs> 이번 포즈는 조금 더신가누 자유롭게 구고싶 누구신가? 누구서 해보자고요 가 누구신가? 누 h Oh uh -huh. 버스킹 1부에 이어서 2부까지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저희 앞에서 말했던 것처럼 저희 포즈 활동 이제 이 앞으로 많이 남았으니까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인사를 드리고 저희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이거 많이 참여하고 계신가요? 계으면안 돼요? 잊으면 안 돼? <laughs> 여러분의 소중한 영상이 저희 라이브 클립이 될수 있기 때문에 맞아요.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알겠죠? 그러면 진짜로 마지막으로 인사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둘, 셋. 라이섬 지금까지 라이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멋져, 지금. 와줘서 고마워요. 고마워요. 멋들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가서 얼른 패션한 네. 곳에서 쉬세요, 네. 여러분. 여러분, 네. 징수 아, 어떠세요? 네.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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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그럼 가볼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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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고마워. 요